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할렐루야. 구월 이십일일 새벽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중심으로 거룩해지는 법이라는 말씀의 주제로 은혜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거룩은 예나 지금이나 예수님을 믿는 신앙인들에게 가장 큰 삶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아들같이 여기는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라고 뚜렷하게 가르칩니다. 오늘 새벽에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을 중심으로 거룩해지는 법을 살펴보고 함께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집니다. 본문에서도 기록되어 있지만 두말할 필요 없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즉 이 성경이야말로 우리 성도들을 변화하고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거룩은 성도의 목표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강력한 요구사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삶의 목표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해져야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지어 기독교인들도 어떻게 하면 좀 더 나은 삶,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래서 뭐 아파트도 사고, 차도 사고, 뭐 컴퓨터도 사고, 좋은 가방도 사고, 행복해지기 위해서 산다라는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새 것이 헌 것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허무해지죠. 목표를 이루면 더 많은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이죠.
행복에는 답이 없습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지고 다른 목표가 있다면 그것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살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될 것입니다. 레위기서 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성도가 거룩해지는 첫 번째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거룩한 예수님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레위기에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이 거룩하니 그분의 자식인 우리들도 당연히 거룩해져야 될 것입니다. 거룩해지는 방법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진다. 말씀을 읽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기도로 거룩해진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덧입어 거룩해진 성도들은 그 거룩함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통해야 합니다. 기도를 중단하는 것은 곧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로는 거룩한 삶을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닮은 거룩한 존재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자신의 노력만으로는 거룩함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이를 위해서 강력한 말씀으로 무장해야 하며 또한 늘 깨어서 기도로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쉬지 않는 그 뜨거운 기도로 거룩에 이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으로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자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묵상하고 또한 날마다 날마다 그것을 실천하고 행함이 나올 수 있도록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참다운 거룩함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그래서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또한 살아가실 때에 큰 위로와 또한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맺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